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4기 대표단 여성명부 부대표로 출마한 심재옥입니다. 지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당의 진로를 결정하는 토론과 논의를 해오는 시간 동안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간을 거쳤고 그 과정에서 상처를 받은 당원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당원들은 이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다시 한번 일어나고 다시 한번 희망을 찾아 나아가는 길을 걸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 9월 4일 당대회는 진보신당이 가졌던 꿈, 제대로 된 튼튼한 진보정당을 만드는 꿈, 그리고 진보의 재구성을 제대로 찾아가는 그 일을 다시 힘차게 해나가자는 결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부대표로 출마해서 진보신당이 가졌던 진보의 재구성을 제대로 만들겠다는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힘차게 뛰겠습니다. 녹색과 노동의 가치를 강화하고 여성주의 정치를 보다 더 전면화하는 그런 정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정치 전략을 마련해서 지역과 중앙이 균형 있게 발전하고 진보 정치의 지역적 토대를 마련하는 그 일을 힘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지금 당은 대표단 중심의 운영으로 지역과 부문이 당의 주요 결정에 참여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대표단 중심의 운영 구조를 바꾸고 당원들의 진보정당으로서의 정체성을 강화하는 교육과 강좌를 활성화해서 당의 민주적인 운영과 당의 활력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진보정치가 시작되었던 노동자 정치 세력화에 대한 토론과 평가를 통해서 노동정치의 현 주소를 진단하고 그 대안을 찾아가는 사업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노동정치의 복원과 함께 진보정치가 역점을 두어야 될 청년과 문화에 대한 투자를 게을리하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의 고통스러운 삶을 주목하고 그들과 함께 진보정치를 통해서 대안을 찾아가도록 만들어가겠습니다. 또한 문화의 힘을 통해서 진보정치가 문화를 통해 활짝 꽃피우는 그런 시대를 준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보신당에는 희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진보신당에는 아직도 진보정치의 희망의 불씨를 안고 있는 많은 당원들이 있습니다. 이 당원들이 당의 미래를 그리고 진보정치의 미래를 만들 사람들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당원들의 현명함을 믿고 당원들의 힘을 믿고 새로운 진보신당, 진보정치의 미래를 활짝 열기 위해서 힘차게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